예, 민사소송법 조문분석 노트 D는 248조부터 보는데 248조가 2023년 4월 18일에 개정됐습니다. 예, 어떤 내용이 개정됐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1항을 보면 소를 제기하려는 자는 법원에 소장을 제출해야 한다고 하고, 2항은 법원은 소장에 붙이거나 납부한 인지액이 민사소송 등 인지법 제13조 제2항 각호에서 정한 금액에 인지액이 미달하는 경우에 소장의 접수를 보류할 수 있다. 이게 과거에 없던 겁니다. 접수 보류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제3항 법원에 제출한 소장이 접수가 되면, 접수 보류를 했다가 접수가 되면 소장이 제출된 때에 1항의 시점이죠. 이때 소가 제기된 것으로 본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개정 전과 후를 비교를 한번 해봅니다. 개정으로 무엇이 달라졌나? 자, 개정 전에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소는 법원에 소장을 제출함으로써 제기한다고 했으니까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면 소가 제기된 겁니다. 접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상관없이 소장 제출만 하면 소제기가 된 거죠. 근데 개정 후에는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제1항에서 소를 제기한다가 아니고 소를 제기하려는 자라고 규정을 해가지고 소를 제기하고 싶으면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라. 제출한다고 다 접수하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는 제출하면 소제기가 된 거죠. 접수해야죠. 자, 근데 지금은 접수를 안 할 수가 있다 이거죠. 자, 소를 제기하려는 자는 소장을 제출하는데 개정 전에는 소장을 제출하면 소가 제기된 것이지만 개정 후에는 소장을 제출해봤자 소를 제기하려는 자에 불과하게 됩니다. 소제기가 아직 안 된 겁니다. 자, 근데 248조 2항에서 소장의 접수를 보류할 수 있고, 이게 개정된 내용이죠. 접수 보류했다가 접수 보류했다는 것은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죠. 근데 이 문제가 해결되면 접수를 합니다. 3항에서. 접수를 하면 그때 비로소 소가 제기된 것으로 되는데, 다만 소제기 시점을 소가 제기된 때는 소장이 제출된 때 1항, 으로 소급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개정 전이나 후나 소장이 제출된 때에 소가 제기된 것으로 본다는 것은 공통이 되죠. 근데 접수 보류를 할 수 있다는 게 개정 내용입니다. 자, 그러므로 개정 전이나 개정 후나 소가 제기된 때는 소장이 제출된 때다라고 보는 것은 공통되지만은 개정 후에는 접수 보류가 가능해졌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접수 보류 후의 처리는 어떻게 하는가? 요 내용은 민사소송 등 인지법 제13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1항도 봅니다. 이 법에 따른 인지를 붙이지 않거나 인지액에 해당하는 금액을 얕은 이런 이런 등으로 납부하지 아니하고 한 신청은 일단 부적법. 자, 부적법 하면 이때 법원은 보증을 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납부하든지 하면 되는데 2항 여기에 보면 자, 제1항 단서에도 불구하고 제2조의 소장 뭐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만 소장만 봅시다. 소장에 붙이거나 납부한 인지액이 다음 각호의 금액에 미달하는 경우, 다음 각호는 요 금액이 있습니다. 미달하는 경우에 법원은 그 소장의 접수를 보류할 수가 있다. 요게 이제 2023년 4월 18일에 신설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제3항에 보면 제2항에 따른 접수 보류에 관해서 그 절차, 구체적인 절차는 대법원 규칙으로 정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민사소송 등 인지규칙 4조의 3으로 가봐야 되는데 여기에 굉장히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줄였습니다. 뭐가 바뀌었는지 개요만 파악하고 가려고 합니다. 자, 법원 사무관 등은 제13조 2항에 따라 소장 등의 접수를 보류한 경우에 소장 등을 제출한 자에게, 소를 제기하려는 자에게 통지를 합니다. 자, 통지를 하는데 단서는 읽지 말고, 자, 이 밑에 또 많은 내용이 있는데 복잡하니까 이것만 봅시다. 법 제13조 제2항에 따라 소장 등의 접수가 보류되었다고 알려줍니다. 접수 보류되었습니다. 통지를 해줍니다. 또 중간에 많이 있는데 이건 복잡하니까 생략하고, 4항에 보면 자, 접수가 보류된 소장 등을 제출한 자는 조치를 해야 됩니다. 통지일 등부터 14일 이내에 다음 각호 중 하나의 행위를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납부를 하든지 인지액을 납부를 하든지, 납부하기 싫으면 요거 소장 등 관계서류 물건의 반환 신청 돌려주세요 하고 반환 받아가라는 얘기죠. 인지액을 납부하든지 반환 신청하든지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많은 내용이 있는데 생략하고, 자, 그러면 이 사람이 뭐 인지액을 납부하든지 반환 받아가든지 하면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아무것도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제5항 법원 사무관 등은 접수가 보류된 소장 등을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 처리한다. 예. 자, 1호에 보면 뭐 행위를 하면 인지액을 납부하면 접수하면 됩니다. 지체 없이 접수합니다. 중간에 요거는 반환 받아가는 내용은 생략했고, 자, 근데 이 소장 등을 제출한 자가 통지일 등부터 14일 이내에 어느 하나의 행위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어 버렸다. 14일 지났다. 이렇게 되면 지체 없이 해당 소장 등 관계 서류 물건을 폐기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